자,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최교수입니다. 자, 최근 천억 원대의 유상증자로 주가가 급등락을 반복했던 우리 로보티즈인데요. 자, 하지만 이번 유상증자의 용도를 살펴보시면 이제 본격적으로 개화할 이 휴머노이드 시장의 대량 생산에 앞서 이 공격적인 선제적 대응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만큼 시장에 대한 확신이 있고 우리 로보티즈의 기술력과 현재까지의 레퍼런스를 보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종목임에 틀림없습니다. 자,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주셔서 도대체 우리 로보티즈 최근 자율주행의 이 물적 분할과 이번 유증까지 많은 주주분들의 이 걱정과 우려에 있어서도 이 탄탄한 흐름을 어떻게 보일 수 있는 건지, 또 앞으로 얼마까지 상승할 것이며 현재 추가 매수가 가능한 부분인지 집중적으로 살펴볼 테니까요. 영상은 절대로 스킵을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로보티즈 급등열차 출발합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먼저 이 초만 시간을 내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유상증자라는 말에 기분 좋을 주주님들은 없겠죠. 현재 시가총액 일조 천구백구십일억인 로보티즈에게 있어서 적지 않은 금액입니다. 특히 최근에 주가 급등은 실적에 따른 것이 아닌 노란 봉투법에 의한 기대 심리의 상승으로서 최대 주주는 본인 몫인 십오 퍼센트만 참여하기 때문에 더욱더 근심과 배신감이 함께 드는 것이죠. 한마디로 일반 주주들에게 자금 조달에 대한 부담을 떠넘기는 꼴인데요. 자, 이로 인해 로보티즈의 이 대 주주인 엘지전자의 이번 유상증자 참여 여부에 대한 시선이 쏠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번 유상증자는 신주 백삼십사만 구천오백이십팔 주를 발행하면서 기존 발행 주식 대비 십 점 십오 퍼센트에 해당하죠. 구주주는 한 주당 십분의 일 정도를 배정받게 되는데요. 신주 배정 기준일은 구월 삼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신주 발행 예정가가 전날 종가 구만 삼천육백 원 대비 이십 점 팔 퍼센트 할인된 칠만 사천백 원으로 정해졌고 최종 발행가액은 십일월 사일 확정이 될 예정이죠. 이렇게 구주주 대상 청약을 거쳐 십이월 일일 신주가 상장될 예정입니다. 자, 이번 공시는 지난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기습적으로 이어졌는데요. 다행히 금요일장은 급락 없이 나름 평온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언론에서의 평가는 나름 긍정적이었는데요. 이렇게 증권가에서 보는 시각은 이 유증 자체가 아니라 시장에 있어 선제적인 대응이라는 평가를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번 증자 자금은 로봇 대량 생산을 위한 설비 확장과 에이아이 파운데이션 모델 학습에 필수적인 데이터 팩토리의 구축, 여기에 고성능 부품의 내재화에 사용될 예정이라고 하죠. 자, 그만큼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의 선제적인 대응으로 이 생산과 데이터에 이르는 수직 계열화를 목표로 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 신규 생산 인프라는 우즈베키스탄에 설치할 예정인데요. 현재 생산 자동화에 있어 로봇이 가장 많이 활용되는 수요 산업이 바로 이 자동차 산업이 되겠고, 우즈베키스탄은 이 젊은 인구와 저렴한 인건비, 여기에 정부 지원까지 최적의 생산기지로 꼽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상반기부터 생산 시작을 목표로 하면서 신규 공장을 우선시하되 차선으로는 현지 공장 인수도 고려하고 있다는데요. 현재 로보티즈의 가장 강력한 모멘텀이 바로 이 액추에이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에 기존의 생산 능력인 삼십만 대 가지고는 앞으로 개화할 이 휴머노이드 초도 양산 시장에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에 투자가 불가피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만큼 이번 대규모 증자는 이 강한 전방 수요의 반증으로 판단이 되고요. 이 경쟁자와의 초격차를 위해서는 확실한 투자가 필요한 것이죠. 자, 올 이 분기 매출액은 칠십구억으로 전년 대비 이 퍼센트대 감소하면서 거품 논란이 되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 삼 분기부터 이 휴머노이드 손가락용 액추에이터와 에이아이 워커 판매로 성장이 재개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이십팔 일 공시에 따르면요, 천억 원 규모의 유상증자가 되는데요. 이 조달 자금 중에 육백억 원은 시설 투자에 사용이 되고 사백억 원은 운영자금으로 활용이 된다 하죠. 자, 시설 투자 자금을 좀 더 세밀히 보면 데이터 팩토리 구축에 이십오억이 들고요. 정밀 가공 시설 확충에 삼백오십억을 투자합니다. 자, 여기에 모터 생산 시설 확충에 칠십오억과 기타 로봇 부품 및 완제품 생산 라인 구축에 백오십억이 투입이 되죠. 자, 여기에서 가장 핵심이 되는 정밀 가공 시설은 기존 capa 대비 열 배 이상 확대가 될 계획입니다. 가공과 측정, 시험 장비를 단계적으로 도입해서 내년 하반기와 이천이십팔 년 하반기에 각각 분할 투자하고요. 핵심인 모터 생산에는 칠십오억 원을 투입해 이 강화학습 기반 로봇 제어의 필수라고 할 수 있는 준지구동, 이 큐디디 모터를 자체 생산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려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완제품 생산 라인에도 백오십억 원이 투입이 되는데요. 자, 이렇게 전체 공정이 완성이 되면 로봇의 외장 케이스부터 최종 조립과 검증까지 일관된 생산 체계가 확보가 되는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데이터 팩토리 구축에 이십오억 원이 집행이 되면 엔비디아의 오픈소스인 코스모스 시스템을 활용해서 방대한 양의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생성하고 에이아이 학습 효율을 높이면서 이 physical 에이아이 시대에 맞춘 데이터 인프라까지 구축할 계획입니다. 자, 삼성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간택을 한 뒤 우리 로보티즈는 엘지전자가 이 대 주주로 있으면서 더욱더 관심을 받게 됐죠. 이미 지난 이천십칠 년 유상증자 시 구십억 원을 투자를 해서 이 대 주주에 올라섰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사 년 구월까지 지분 칠 점 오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엘지전자는 로보티즈와 자율주행 모듈의 공동 개발 계약을 맺는 등의 협력 관계를 이어오고 있었는데요. 우리 로보티즈는 이 K 휴머노이드 연합의 참여 기업으로서 엘지전자뿐 아니라 현대로보틱스와 두산로보틱스 등의 주요 대기업 및 관련 로봇 기업들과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 사실 로보티즈의 유상증자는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지만 이전 자율주행 사업부의 물적 분할로 주주분들의 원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특히 당시 이 자율주행 부분이 가장 핫한 테마였기 때문에 단순 물적 분할 방식으로 분리해 신설회사인 로보이츠를 설립하면서 올 오월 분할안이 승인이 되고 유월 일일 결정이 됐던 것이죠. 자, 물론 여전히 이 로보티즈가 발행 주식 전체를 보유하면서 자율주행 부분이 완전 자회사 형태로 편입이 됐는데요. 자, 당시에도 주가가 살짝 조정을 받긴 했습니다만 개인 투자자들의 인기가 자율주행에 편중돼 있던 것과 달리 로보티즈의 매출과 이 영업이익은 액추에이터 부분에 있던 것이 사실입니다. 자, 이 부분 회사는 자율주행 부분의 손실을 막고 이 액추에이터 사업에 집중하겠다는 의지를 보였기 때문에 결국 주가는 우상향하는 방향으로 긍정적 결과로 이어지게 됐죠. 자, 이제 또 한 번 선택의 기로에 놓인 건데요. 자, 그 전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하나의 팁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아무리 주식이 강력한 모멘텀이 있고 이렇게 영상에서 주가 상승에 대한 재료를 말씀드리기는 쉽지만 실제 수익과 관련된 타이밍을 잡아드리는 것은 절대로 쉬운 일이 아니죠. 영상만으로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 이 최교수 무료 정보방에서 알람만 맞춰놓으시면 이 실시간 대응을 함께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물론 이거 하나만 가지고 굳이 귀찮게 이 무료 정보방 들어오셔라는 건 아니겠죠. 아, 최교수의 무료 소통방 꼭 들어오셔야 될 이유가 있었죠. 제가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 무엇을 해드리고 있습니까? 단 하루도 빼지 않고 시장 상황에 딱 맞는 급등주를 매일 세 종목씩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완전 무료로 말이죠. 자, 먼저 팔월 이십구일 이렇게 날짜가 눌러지고요. 마우스로 드래그도 되고 스크롤도 되기 때문에 이것이 어떠한 수정을 하지 않은 실제 텔레그램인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전 여덟 시 사십 분에 디앤디 파마텍을 보내드리고요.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마지막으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에 세진중공업을 함께 했는데요. 세 종목 모두 급등 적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내용 스킵 없이 집중해서 봐주시면 매일 꾸준한 이 수익을 올리실 수 있다고 약속을 드립니다. 자, 먼저 디앤디 파마텍, 이 장시작 전 매수 알람 받고 우왕좌왕 하실까봐 이렇게 재료에 대한 요약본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죠. 자, 백사십 조가 전망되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이제는 장기 지속형 주사제와 주사 대신 알약, 경구용 비만 치료제 투트랙이 대세인데요. 자, 디앤디 파마텍 오늘 아침 시가 매매 함께 하셨다면 시가 영 점 육사 퍼센트에 고점이 십이 점 삼오 퍼센트로 십 퍼센트 이상의 만족스러운 수익을 올리실 수가 있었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두 번째 종목은 에이치제이중공업이죠. 자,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K조선이 장기 수혜가 지속되고 있는데요. 앞으로 미 해군의 창정비 사업을 도맡아게 될 에이치제이중공업, 오늘 시가매매 함께 하셨다면 아침 시가 영 점 오팔 퍼센트에 고점이 이십오 점 칠사 퍼센트로 장중 이십오 퍼센트라는 고수익을 올리실 수 있었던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마지막 종목은 세진중공업이었죠. 한미 마스카 프로젝트의 핵심 종목 중에 하나로 이 종목을 함께 하셨다면 장중 고점 십육 퍼센트로 세 종목 모두 극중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미리 입장만 해두셨어도 아침 시가매매만으로 편안한 수익이 가능했는데요. 그야말로 하루도 빼지 않고 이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종목들로 이 차트상의 흐름과 저의 이십 년 전업의 노하우가 녹아있는 급등주 검색식까지, 자, 많은 분들이 입장을 원하고 계십니다. 특히 오랫동안 손실 구간에 갇혀 계셨다면 이 상단의 강력 히든주를 꼭 열람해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여러가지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지만 워낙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이 무료 정보방 안에서도 선착순 한정으로 알려드린다는 점 감안하시고요. 자, 입장 방법은 무척 간단합니다. 오 초면 충분한데요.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 지금 보이는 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을 보면, 자, 바로 요렇게 생긴 최교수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보이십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정말로 다양하고 여러가지 혜택이 숨어 있지만 이 내용이 번거롭다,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와 이 강력 히든주만 먼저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영상 상단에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구육구 육육이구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자유죠. 혼자서도 영상 보고 잘 하시는 분들 제가 격하게 하트도 뿅뿅 날려드리는데요. 다만 자꾸만 이 거꾸로 된 매수 매도로 손실을 보시거나 이 투자가 좀 재미없고 자괴감까지 드시는 분들, 이 너무나 즐거워야 될 투자이기 때문에 혼자서 힘들고 외롭게 하지 마시고요. 이 최 교수와 즐겁고 이 수익이 나는 그러한 투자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차트상에 부족하지만 이 로보티즈 타이밍 잡아볼 테니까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이 초면 충분하죠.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미래에 큰 수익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로보티즈의 핵심 역량은 바로 이 다이나믹 셀에 있죠. 이종 로봇 시스템에 모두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된 로봇 액추에이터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자, 이는 다른 장치 없이 로봇을 구동하는 데 필요한 다양한 요소를 갖춘 일체형 액추에이터인데요. 다이나믹 셀을 처음 사용하는 분들도 하루 만에 로봇을 구동할 수 있도록 다양한 소스 코드와 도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시스템 또는 컨트롤러와 호환이 가능하죠. 이 다이나믹 셀로 제작된 로봇을 구동하는 데는 오직 전원과 통신만 필요할 뿐입니다. 자, 그만큼 이 액추에이터 시장은 산업 자동화, 전기모터 제어에 로보틱스, 자동차까지 다양한 분야의 핵심 부품으로 활용이 되는데요. 이 다양한 조사기관에서 연평균 성장률 육 점 팔 퍼센트에서 십이 점 공오 퍼센트까지 전망이 되고 있고요. 시장 규모로는 이천삼십삼 년까지 천삼백억 달러, 한화로 백팔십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올 삼 분기부터 자사의 다이나믹 셀 액추에이터를 비롯해 로봇 솔루션이 글로벌 주요 기업들에 공급되면서 수익이 인식이 될 텐데요. 자, 현재는 나사와 디즈니를 미국의 대표적인 대형 수요처로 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들은 고도의 정밀 제어가 요구되는 분야에서 다이나믹 셀 액추에이터를 활용하고 있고요. 에스티 마이크로일렉트로닉스의 파트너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고 있죠. 여기는 스마트 서보 및 액추에이터가 에스티의 기술 생태계와 연계가 되면서 다양한 산업과 교육용 로봇 솔루션에 활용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암의 고성능 컴퓨팅 기술과 함께 다이나믹 셀 액추에이터가 로봇 제어에 통합이 되면서 사용이 되는데요. 자, 이것은 에이아이 기반 자율 로봇 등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분야에서 공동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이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사이 강력한 매물대가 형성이 되면서 새로운 지지선으로 확인이 되시는데요. 자, 이번 유상증자가 칠만 원대에 확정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노란색 추세선까지 조금 더 조정이 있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한 번 더 지지를 받으면서 그 힘으로 상승을 하는 N자형 상승 패턴도 가능하다고 하겠죠. 자, 정리를 하자면 위험지역의 현금화 가격은 육만 원을 제시를 해드리고요. 매수 권장가로는 칠만 오천 원에서 구만 오천 원 밴드를 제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론 현재까지의 상승은 미래에 대한 기대값으로 올라간 것이죠. 결국 제대로 된 승부처는 대량의 수주가 발생하면서 본격적인 휴머노이드 시대의 개화, 우리 로보티즈가 어느 정도의 파이를 가져갔을지 확실히 시장 가격을 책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최종 목표가까지 이 시장의 수급과 동향을 살피면서 가장 확실한 타이밍을 잡아 가셔야 되는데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영상 잠깐 멈춰두시고 요 보이는 화살표 따라 영상 하단 댓글란에 이 최 교수의 무료 정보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관심 종목 확실히 로보티즈 입력 폼에 넣어주시고 이 무료 정보방 알람만 맞춰놓으시면 바쁜 볼일 보시다가도 이 최적의 타이밍 놓치실 리가 없는데요. 자, 무엇보다 이 손실 구간에 갇혀 계신 분들이라면 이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거죠. 말 그대로 무료이기 때문에 미리 좀 입장을 하셔서 실제 내가 따라할 수 있는지, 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꼼꼼히 좀 따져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 강력 히든주, 이 호재가 겹겹이 쌓여 있어서 큰 수익이 예상이 되지만 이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오픈된 자리에서 공개되면 가격의 왜곡이 일어납니다. 선착순 한정해서 오픈해드릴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번 강력 히든주 살짝만 스포를 해드리자면, 자, 현재 미친 상승을 보이고 있는 이 마스가 프로젝트 관련 조선 기자재 중에 최대 수혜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최근 연평균 영업이익 증가율이 무려 칠십 퍼센트에 해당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 이백억에서 내년도 후년도까지 예상 영업이익은 오백억에서 육백억으로 추산이 되고요. 현재 이천억대 시가총액이지만 여전히 업종 평균 피이알에 비해 상대적으로 낮습니다. 예상 목표가를 추산해보면 현재로서는 믿기지 않는 부분인데요. 자, 이렇게 장기간 횡보 구간에 계속해서 이 매집의 흔적을 보이면서 이제 본격적인 출발을 알리고 있죠. 자, 이 강력 히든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단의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삼구육구 육육이구로 문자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시청자분들의 선택은 언제나 자유죠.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혼자서도 잘 수익 내시는 분들은 제가 하트도 날려드리고 격하게 응원해드립니다. 다만 이 얄미운 세력들 배만 불리면서 이 거꾸로 된 타이밍에 이 손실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빠르게 입장 서두르셔서 이 다양한 혜택들을 전부 수익으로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